자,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위의 글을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고장의 사람들은 중심지에 많이 모입니다. 사람들이 중심지에 가는 까닭은 무엇일지 생각해 봅시다. 원래 학교에 왔으면 여기 책에 써 있는 대로 여기 뭐뭐에 가면 뭐뭐뭐도 있고 뭐뭐뭐도 있고 이걸 해보려고 했는데 뭐 집에서 혼자 할 순 없겠죠. 예, 어림도 없기 때문에 자, 그냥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 봅시다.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인천의 아주 뜨거운 중심지 부평에는 여러 가지 시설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부평시장도 있고요. 부평역, 부평구청도 있죠. 부평시장에 가는 여기 노란색 옷 입은 친구는 부평시장에서 생선 반찬을 산대. 그렇죠. 그리고 부평역에 가는 친구는 엄마와 함께 서울에 사는 고모댁에 찾아갈 것 같다. 이 친구는 급행 타고 가야겠네. 그쵸? 예. 부평구청 가는 친구는 이모가 얼마 전에 여기서 혼인신고를 했대요. 우리가 사회교과서에서 청양군의 예시를 통해 중심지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청양군이 뭐 청양시장이 있고 그 근처가 뭐 중심지고 그 근처에 뭐 논밭이 있는 곳은 중심지가 아니다. 이렇게 배웠지만 사실 인천, 우리가 사는 지역에 이것을 갖고 오면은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그냥 우리 가는 시장, 우리 늘상 타는 지하철역, 우리 가는 시청, 구청, 이곳이 모여있는 곳이 바로 우리 중심지인 거야. 그리고 이 중심지에 사람들이 왜 가냐 하면은 이 생활에 필요한 것을 구하거나 시장에서 생선을 구하죠. 또는 이용하려고 무엇을 이용해요? 부평역에서 지하철을 이용하고 부평구청에서 국가의 이 서비스를 이용하고 그런 걸 위해서 중심지에 모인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여러분들 인천 사람이라면 한 번쯤은 사진으로 봤을 법한 우리 9장의 주요 시설들이 나와 있네요. 자, 한번 아는 만큼 그 빈칸을 채워볼까? 이 시설의 이름이 뭔지? 자, 여기서 영상을 잠깐 멈추고 해결을 해보도록 하세요.
다들 잘 해결했나요? 선생님이 좀 많이 느리지만 마우스로 쓰면서 함께 정답을 알아볼게요. 자, 여기는 뭐야? 생선이 많네. 그쵸? 여기는 바로 선생님 앞에 건 그냥 자를게. 힘들다. 이거 쓰다가 퇴근을 못할 것 같아. 여기는 인천종합어시장. 자, 여기 옆에 있는 건 딱 봐도 뭐예요? 경기장이죠. 우리 인천에서 가장 커다란 문화까지만 쓸게요. <laughs> 네, 경기장, 문학경기장이죠. 자, 여기는 뭐야? 바로 예술회관입니다. 예술회관은 생략할게요. 자, 이곳은 건물만 봐도 알겠죠? 차이나타운이에요. 선생님 타운만 쓸게요. 타운. 인천의 차이나타운입니다. 여기 이곳은 뭘까? 바로 우리 인천의 또 다른 자랑, 인천국제공항이죠. 공항. 자, 마지막 건물은 써있네요. 바로 인천종합터미널입니다. 자, 혹시 내가 이 중심지에 있을 법한 이 시설들 이용해 본 적이 있다면 부모님이나 또는 내 형제 자매들, 우리 언니 오빠 동생들한테 한번 생각해보면 나 예술회관 갔던 것 같은데 안 그래? 하면서 이렇게 얘기해 봅시다. 자, 한 번쯤 이용해 봤을까? 봤을 거예요. 그렇다면은 이번에는 중심지인 곳과 중심지가 아닌 지역의 사진을 비교해 보면서 우리 중심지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사회교과서에서는 청양군의 중심지인 사진과 중심지가 아닌 사진을 갖고 왔었는데, 자, 중심지인 곳은 어느 곳일까, 여러분들? 이 사진에는 중심지인 곳 4장의 사진과 중심지가 아닌 곳 4장의 사진이 총 8곳의 사진이 있어요. 어디가 중심지고 어디가 중심지가 아닐까? 그렇죠. 일단 강화군청 중심지 안에 있을 건물으로 보이고, 또 여기 여객자동차 터미널도 중심지에 있을 법한 시설이죠. 소방서도 마찬가지고요. 강화풍물시장. 자, 이렇게 해서 총 위로 딱 잘라서 여기 위가 중심, 여기 아래가 중심지 아닌 곳. 자, 어떤 차이가 있나요?
그렇죠. 사람들이 이용하기 좋은, 많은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는 시설들이 중심지에 있어요. 강화군청, 우리 초등학교 4학년 친구들도 가서 이용할 수 있어요. 자동차 터미널, 초등학교 4학년 친구들도 이용할 수 있어요. 소방서, 이용은 못하지만 방문해서 뭔가 오, 소방서는 이런 데였구나 할 수 있어요. 강화 풍물시장 이용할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강화군 중심지가 아닌 곳으로 나가면 보이는 이 강화군의 가을 들판, 우리 초등학교 4학년 친구들 이용할 수 있을까? 어림도 없죠. 저기서 뭐 하나 잘못하면은 우리 도둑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강화군의 전원주택단지 들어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남의 집이에요. 네. 자, 강화군의 해안가, 뭐 여긴 괜찮아요. 놀러 갈 수 있어요. 하지만 중심지라고 보기 힘들겠죠? 자, 강화군 나들길. 나들길이 뭐예요? 자, 산책로예요. 산책로. 우리 강화군청 옆에 산책로 이렇게 막 그 건물 하나도 없이 나 있는 거 본 적 있나? 강화군청이 아니더라도 뭐 계양구청, 부평구청 바로 옆에 막 논밭이 쫙 펼쳐지면서 나들길이 있나? 아니에요. 이 나들길, 다시 말해서 이 자연과 함께하는 산책로는 중심지가 아닌 지역에 많이 있어요. 자, 다들 차이점을 뭔가 확연하게 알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 선생님이 하나 내주고 싶은 과제가 있는데, 자, 보시면 여러분들 교과서로 봤으면 좋겠어요. 인천의 생활 교과서를 보면 사진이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빨간색 점선이 이렇게 그어져 있죠. 이렇게 여기가 강화도, 강화군의 중심지예요. 그렇죠. 여기 필요한 모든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바깥에는 강화군의 중심지라고 보기 힘든 것들이 있어요. 자, 중심지의 역할과 특징에 대해서 지금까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중심지는 사람들이 필요한 것들을 사거나 또는 시설을 이용하기 위해서 방문을 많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것이고, 그런 만큼 중심지인 지역에는 꼭 필요한 건물들, 많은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는 건물들, 그리고 그런 건물들이 오밀조밀 다 모여 있어요. 반면에 중심지가 아닌 지역은 어떻게 돼 있죠? 방금 여기 이 30페이지의 아래쪽 4개의 사진을 통해 봤지만 굉장히 자연적이고 한적하고 전원주택이 있고 논밭이 쫙 펼쳐져 있고 그런 특징이 있어요. 모두 중심지의 역할과 특징에 대해서 잘 이해가 됐을까요?
자, 그렇다면은 다음 시간에는 우리 인천광역시의 다양한 중심지를 찾아서 우리 인천의 특징을 탐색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천 친구들 모두 안녕!